자, 오늘 해볼 컨텐츠는 육하원칙 룰렛입니다. 아, 육하원칙이란 무엇이냐? 자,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이거를 한번 여러분들이 맞춰주는 컨텐츠인데요.
누가는 쿠빈이가, 언제는 이월 안에 로 하겠습니다. 자, 어디서 한번 해볼 건데, 자,
대한민국 안에서만.
시작해볼까?
예.
남사친 자취방에서,
<laughs>
신라호텔 스위트룸에서, 국정원 앞에서, 내 품 안에서.
에바야! 야! 꺼! 아, 예, 자, 밴해주세요. 죽이세요. 하... 에바네요. 신라호텔 스위트룸이 얼마죠? 구십만 원이라고? 에바야, 아! 내가 신라호텔 스위트룸을 왜 너네랑 같이 가야 돼? 남자친구랑 싸러 가고 싶지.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자, 가봅시다. 어디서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월 안에 쿠빈이가 갈 곳은! 아, 개쩔린다, 씨. 도전! 제발, 제발! 어? 야, 스위트룸 아니야. 스위트룸 아니고요. 스위트룸 아닌데 어디야? 어? 아이씨, 민원 들어오는 거 아니야? 쿠빈 집에서 백 킬로미터 이상 떨어진 아파트 단지 주변에서. 어, 잠깐만. 이게 뭐가 나온지 이게 시작!
역캠 리액션을 역캠 리액션을 추가합니다.
아니, 어메!
역캠 리액션, 역캠 리액션 추가합니다.
아니, 왜 이래? 아니, 내가 남의 집 주거단지에 가가지고 역캠 리액션을 해야 돼요? 뭐야?
백팔 배를 한다.
야, 너무한 거 아니니?
백팔 배 추가, 백팔 배 하기 추가, 백팔 배 추가 칠.
미쳤나봐. 지금 내가 봤을 때 백팔 배 아니면 역캠 리액션이거든요. 뭐가 되던 같네요. 예, 약간 육수와 악질들의 대결이 될 것 같긴 한데 혹시 모릅니다. 여기서 안 나오고 여기서 나올 수도 있지요. 자, 도전! 아! 아니, 개... <laughs> 다음 어떻게
키키키키키키키.
시작.
백칠 번 했다 치고 역캠 리액션을
오, 괜찮다.
칠 번 했다 치고 역캠 리액션을 백칠 번은 했다 치고 추가, 백칠 번 했다 치고 역캠 리액션을
<laughs>
지하판 위에서 지하판 추가, 지하판 위에서 추가, 지하판에서 지하판 위에서 추가.
야! 아, 나이씨. 자, 지하판 위에서 지옥의 백팔 배를 하느냐, 아니면 다 까고 그냥 역캠 리액션 하느냐. 아이, 무섭다. 도전! 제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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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아이씨! 나가! 구경 났어? 지하판 위에서 백팔 배랑 구경 났어? 마지막 나왔습니다. 마지막에 왜가 뭐냐면은 간단해요. 예를 들어서 주변 스트리머가 너 그거 왜 했어? 하면 이 이유를 대는 겁니다. 자, let's go.
나랑 결혼하기 위해서.
어,
이걸 제안한 자신을 참회하기 위해서 발정나서 풀라고요.
음, 인정. 야! 이게 뭐야? 왜 그 짓거리를 도대체 왜 하냐? 오늘 돌린 룰렛의 근본적인 이유! 왜? Why? 도전! 배고파서 씨. <laughs> 육하원칙 컨텐츠 룰렛 나왔습니다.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이월 안에 쿠빈이가 쿠빈 집에서 백 킬로미터 이상 떨어진 아파트 단지 주변에 가서 백팔 배를 지하판 위에서 하는데 이유는 그냥 배고파서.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마초 집 주변으로 갈 겁니다. 어찌됐건 배, 저희 집에서 백 킬로미터 이상은 훨씬 떨어져 있고요. 여기, 여기 이 공원 말하는 것 같은데? 아, 힘들어.
근데 맨바닥에 함, 깔 거 있음.
깔 거 있음. 깔 거, 어? 내 깔 거! 어, 내 돗자리 없어짐. 아, 설마 아까 그 주차장에서 방송 키면서 떨궜나? 아, 여기 있다. <laughs> 어, 미안해. 내가, 내가 너를 태초마을에서부터 두고 왔네. 미안하다. 자, 제대로 잘 들고 다시 가겠습니다. 아, 벌써 힘드네요. 야호! 아까 그 태초마을에 두고 왔던 매뚜, 매뚜를 깔아주고. 그 다음에, 어, 어! 매뚜! 아까 내가 두고 와서 삐졌구나. 이런. 자, 지하판입니다. 에휴, 저번에 돌렸던 육하원칙 룰렛 쿠빈이가 이월 안에 쿠빈이 집에서 백 킬로미터 떨어진 주거단지 근처에서 백팔 배를 지하판 위에서 한다. 왜? 배고파서 합니다. 시작! 아, 시작하니까 바람 불어. 어, 뭐야! 아! 아, 아, 뭐해! 아이씨. 어, 어이가 없네. 아, 어쩐지 시작하자마자 갑자기 바람이 불더라니 쎄하긴 했다. 아, 도전! 돈, 돈 많이 벌게 해주십시오. 우리 시청자들 제발 올해에는 아다 떼게 해주십시오.
샤케.
여기서 이러시면 안 돼요.
아, 뭐야? 야, 물 좀 사왔냐? 물, 아니, 귤을 가져왔네. 어.
아, 안녕하세요. 이마초입니다. 야, 여기 그 무슨 공원인지는 알아?
아니?
유적공원이야.
아, 그래?
여기 유적공원이야. 여기 묘 있어, 여기.
진심을 다해서. 진심을 다해서. 뭐 한번 해볼래?
한번 해볼게.
아, 한번 해봐. 귀엽다.
여기, 이- 오우, 씨. 건강해지겠는데?
아, 리얼.
그거 그냥
아니야, 한 번도 힘들다. 이거 백팔 번 어떻게 해. 아니, 네.
뭐야, 한 번 하고 끝이야?
<laughs> 아니, 너 대신해주는 것도 아니잖아.
아니, 뭐 한 번밖에 안 해봐.
갈게요.
너 잘 갔다 와.
여러분들, 여러분들 저 가보겠습니다.
우리 마초 사람 되게 해주소서.
<laughs> 네.
잘 가요.
간다.
어, 마초가 빨리 꺼지게 해주소서.
연락할게. <laughs> 야, 저기 라면까지 꼭 먹어.
<laughs> 마초가 라면 먹다 뒤지게 해주소서.
진짜 인사해. 저기서 너네. 야, 그러면 안 돼, 진짜네. 나 토테미즘이야.
<laughs>
진짜 그러면 안 돼, 저주야 그거. 빨리 회수한다고 해.
아, 마초가 만수무강 건강하게 해주소서.
회수합니다. 그래.
<laughs> 그, 아니 나가!
나 해물토피.
그놈의 라면 씨. 아, 왜 찍어? 입마초 빨리 꺼지게 해주소서. 제발. 너 또 인스타에 올리려 그러지? 제발 저리 가게 해주소서. 좋았어. 이제 반, 반했다, 반. 어, 저기 뭐야. 마초가 그래도 이거 갖다 놓는 이거 먹어야 되지 않을까요? 그죠? 아, 일단 이거 먹겠습니다. 씨.
백팔 배는 쉬지 않고 하는 건데 아주 날로 드실라 하네.
아이, 마초 이거 줬는데. 이거 안 먹고 할게. 에이씨. 음. 음.
어머머머, 깜짝이야. 일로 와, 일로 와.
이리와 물결표 지지야 지지.
저, 저 일하고 있는 건데. 저 먹고 살려고 돈 벌려고 하는 건데. 어이! 저 현타가 뻐갔네. <laughs>
미친 사람 아니고 코 큰 사람입니다.
미친 사람 아닙니다. 오케이, 여러분. 아, 유튜브 잘 해주, 잘 되게 해주세요. 시청자들이 별풍선 많이 주게 해주세요. 라스트! 우리 쿠빈 쿠딱지, 그리고 우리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들 모두 만수무강 하고 싶은 일 다 이루게 해주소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돈 많이 내놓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끝!